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요즘 정말 집 사기 힘드시죠? 바이어분들과 에이전트분들 요즘 정말 수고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마켓에 파는 집들이 너무 없어서 스트레스 받는 경쟁을 하는 과정이 되풀이되고 있는데요. 기존 주택 마켓에서 경쟁을 피해 신규 주택 마켓에서 집을 살려고 해도 builder들이 현재 파는 lot들이 없어서 waiting list에 올려놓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인데요. 왜 이리도 마켓에 파는 집들이 없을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간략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존 주택일 경우 집을 팔려는 seller들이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코로나가 시작될 무렵엔 바이러스로 인한 두려움으로 집을 팔려는 집주인들이 집을 마켓에 내놓지 않고 있다가 코로나 백신 이후로 집을 팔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seller들이 집을 마켓에 내놓아야 공급량이 다소 해소가 될 텐데 작년 이후 집값 상승으로 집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니 집을 팔기보다는 현격하게 낮은 이자로 인해 재융자를 하여 현 mortgage payment를 낮추고 renovation을 하고 살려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집을 소유하고 있는 seller들은 그 집을 파는 것보단 재융자로 이자를 낮추어 그대로 보유하고 렌트가 가능하면 렌트를 놓고 이자가 낮으니 본인들이 살 집으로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집주인들의 집값 상승으로 인한 equity 상승으로 cash out refinance를 하여 투자용 주택을 구하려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집들은 마켓에 잘 나오지 않으면서 집을 구입하려는 바이어들은 낮은 이자율, 렌트비 상승 등으로 인해 더욱더 집을 살려고 마켓에 나오고 있으니 자연적으로 집을 사기 위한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와 지난 2월 미국 전역의 강추위로 인해 전국적으로 작년 1월과 2월 대비 올해 1월, 2월 마켓에서 20만 채의 집들이 마켓에서 사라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지난 2월엔 예상치 못한 강추위로 인해 특히 미국 텍사스 지역은 집주인들이 집을 팔려고 하지도 않았다는 건데요. 지난 2월 텍사스 지역의 active listing 수는 작년 대비 거의 78% 정도로 줄어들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여건들로 인해 집을 팔려는 집주인들이 집을 팔려는 계획을 미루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젠 새 집일 경우 왜 builder들이 lot을 release하여 팔려고 하지 않을까요? 첫 번째는 원목 자재가 상승으로 builder들이 빨리빨리 lot을 오픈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작년의 경우에 builder들이 분양을 엄청 많이 해놓은 상태에서 집을 짓는 동안에 자재값이 급상승하여 역으로 builder 마진이 계속적으로 줄었다는 것인데요. 실질적으로 C builder 회사 담당자분과 얘기를 해보았는데 미국 조지아주 대부분의 builder들이 마진이 보통 20% 정도인데 작년 코로나 이후 지금껏 지속적으로 builder 마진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략 7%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계약을 이미 해둔 상태라 builder들은 자재값이 올라도 판매값을 올릴 수 없는 경우라 결국은 계약을 해둔 바이어들의 equity만 상승하게 한 결과를 가져온 것이 되는 셈입니다. 두 번째는 작년 코로나 이후 도심 외곽으로 인구가 몰려 도심 외곽 지역의 새집 단지가 엄청 핫하게 분양이 되었는데요. 미국 조지아주 대부분의 builder들이 작년 코로나 이후로 overselling을 하여 현재 분양할 물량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작년 2020년에 팔아야 하는 물량을 초과하여 작년 2020년에 2021년분의 물량까지 팔아놓은 경우가 많아 인건비, 자재값 상승 등을 고려해 몇 개월 동안 조금의 공급 물량분만 마켓에 내놓는 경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developing cost가 너무 올랐고 develop하는 기간이 지연되고 있고 자재 배달과 appliance의 배달이 지연되고 있는 실정이라 builder들이 closing 날짜를 맞추는 게 더욱 빠듯해지고 있어 이미 팔아놓은 집들에 포커스를 두고 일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한된 새집 공급량과 마켓에 지속적으로 머무르고 있고 새 바이어가 지속적으로 마켓에 나오는 상황에서 무주택자들을 위해 일부 builder들은 owner occupancy 바이어에게만 새 집을 팔겠다고 하는 새로운 builder policy를 언급하고 있는 경우도 차츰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현 부동산 마켓에 팔려는 집이 부족한 이유에 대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집을 구입하려는 바이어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